여보, 오늘 도시락 봤어?
아니, 아직 점심시간 아니잖아. 왜? 오늘은 무슨 반찬인데?
어때? 벌써부터 기대되지?
어, 그래. 오늘은 소세지 반찬인가 보네.
뭐야, 반응이 왜 그래? 저 밥도 내가 직접 했고, 가지랑 동태전도 아침부터 손수 직접 만들었단 말이야.
응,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런데 자기야, 내가 가지 못 먹는다고 이야기 안 했었나?
그랬어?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래도 저렇게 색감 있는 반찬을 넣어야 이쁘단 말이야. 그냥 좀 참고 먹어.
아니, 참고 먹을 수가 없어서 그래. 내가 옛날부터 가지를 못 먹었고 연애할 때부터 당신한테 몇 번이나 이야기했는데 아침부터 힘들게 도시락 싸주는 건 정말 고마운 일이지만 조금만 나한테 신경을 더 써줬으면 좋겠다.
여보, 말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내가 당신한테 신경을 쓰니까 아침부터 힘들게 도시락도 싸주는 거지. 오늘 도시락 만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린 줄 알아?
그러니까 그냥 점심은 내가 알아서 사 먹으면 된다니까? 회사 구내식당도 음식 잘 나오고 당신 고생하고 재료비 드는 거 생각하면 그게 더 싸게 먹히는 거야?
뭐? 그런 구내식당 밥이랑 내 정성이 담긴 도시락이랑 비교하는 거야? 나 당신이랑 결혼할 때 내 꿈은 현모양처라고 말했잖아. 그래서 일도 그만두고 집에서 당신 뒷바라지만 하면서 사는 건데 내가 도시락 싸는 게 싫어?
싫다는 건 아닌데 당신이 새벽부터 일어나서 고생하니까 마음이 좀 좋지 않아서 그렇지.
됐어. 먹기 싫으면 말해. 누가 나 좋자고 하는 거야? 전부 당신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는 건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내가 여보 마음을 몰라주는 게 아니라 걱정되니까 하는 소리지. 도시락 싸주는 거 정말 고마워. 오늘도 엄청 맛있겠네.
그럼 빨리 내 인스타그램 좋아요 눌러줘. 방금 도시락 사진 올렸어.
아, 알겠어. 지금 바로 좋아요 누를게.
저녁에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여보 먹고 싶다는 거 있으면 내가 다 해줄게.
글쎄, 그냥 대충 있는 거 먹지 뭐. 나는 아무거나 괜찮아.
그럼 이따 장보러 마트 한번 나가봐야겠다. 가서 보고 결정해야지.
그래, 자기 편한 대로 해. 이따 퇴근하면 집에서 봐. 도시락은 잘 먹을게. 작년 봄 결혼식을 일주일 앞두고 아내는 제게 폭탄 선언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예전부터 현모양처가 꿈이었고 결혼하면 바로 회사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하며 제 뒷바라지를 하고 싶다 하는 겁니다. 조금 당황스러워서 아이 낳을 때까지만이라도 일을 하는 것이 낫지 않겠냐 이야기했지만 아내의 생각은 단호했어요. 제가 자동차 부품 연구 개발하는 회사를 다니면서 연봉이 8천 정도 됐기 때문에 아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 데는 큰 문제 없었지만 미리 계획까지 세워뒀는데 마음이 좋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아내가 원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했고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회사에 퇴직서를 내고 오더니 집에서 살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누군가 나를 위해 밥을 차려주고 집안일을 해주는 것이 좋았죠. 그런데 1년이 지난 지금 슬슬 참는데도 한계가 오고 있습니다.
여보, 오늘 저녁에 한우 먹으러 가자.
갑자기 무슨 한우야?
이거 좀 봐봐. 이게 요즘 인스타에 엄청 유행하는 건데 한우를 찜통에 넣고 쪄서 먹는 건가 봐. 내 친구가 며칠 전에 다녀와서 인스타에 사진을 찍어 올렸는데 벌써 좋아요가 100개도 넘게 눌린 거 있지? 나도 당장 가서 찍어 올려야겠어.
여보, 거기는 주말에 가고 오늘은 집에서 집밥 먹자. 어제 당신이 비싼 오징어 사다가 반찬 많이 만들었잖아. 그거 냉장고에 그대로 있을 텐데.
아, 그건 벌써 사진 다 찍어서 올렸단 말이야. 내일 당신 도시락 반찬으로 싸줄 테니까 오늘은 한우 먹으러 가자. 나 지금 예약한다. 한 사람에 43,000원이니까 86,000원이네?
잠깐 잠깐, 여보. 저녁 한 끼에 86,000원이라고? 오늘이 별다른 기념일도 아닌데 좀 과한 거 아니야?
왜 이래 진짜? 내가 20만 원짜리 호텔 뷔페를 가자고 했어? 진짜 한우 구워 먹으러 가면 1인분에 86,000원이 나올걸?
어제 마트에서 장본 것만 15만 원 넘었잖아. 다 먹을 것만 샀는데 오늘 또 외식을 하자는 건 좀 그렇잖아. 일단 집에 있는 것부터 먹고 주말에 나가서 데이트도 하고 저녁도 먹고 하자. 응?
여보, 진짜 사람이 변했네. 이젠 내가 먹고 쓰는 돈이 아까워서 그래? 연애할 때는 안 그러더니.
아니, 그런 말이 아니잖아. 당신 어차피 얼마 먹지도 않으면서 저런 데 가면 사진만 찍고 끝인데. 우리 한 달 식비로만 300만 원 넘게 나오는 것 같아.
아, 몰라. 기왕 먹는 거 좋은 거 먹어야지. 대충 때우는 밥 먹으면서 살고 싶진 않아. 내 친구들은 다들 결혼 잘한 줄 알 텐데 이렇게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사는 모습 알면 깜짝 놀라서 기절할걸?
솔직히 내가 당신 살림하는 거 참견 안 하고 잔소리도 안 하잖아. 그런데 요즘은 너무 심한 것 같아. 아까 내 통장에서 5만 원은 왜 이체한 거야? 처음 보는 사람 이름이던데.
그거는 맘카페에서 알게 된 언닌데 그 언니 시댁이 시골에서 농사 지으시거든. 유기농 단호박이라고 하길래 10kg 샀어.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 유기농 단호박 택배비 포함해서 5만 원이면 완전 거저야. 남들 다 사는데 나만 모른 척 할 수는 없잖아.
단호박 10kg면 양이 엄청날 텐데. 그걸 우리가 다 어떻게 먹어?
단호박찜도 하고 죽도 끓이고 이것저것 만들어서 인스타에 올려야지. 당신은 진짜 나 같은 요리 잘하는 여자 만난 걸 행운으로 알아야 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거 양이 너무 많은데. 맨날 단호박만 먹고 살 것도 아니고.
정 못 먹겠으면 당근으로 아파트 사람들한테 나눔 좀 하지 뭐. 썩어서 버릴 일은 없으니까 걱정 마세요.
단호박이 먹고 싶었으면 어제 마트에서 장 볼 때 한두 개 샀으면 될 텐데. 그렇게 10kg씩 사야 할 일이야?
맘카페 언니가 사달라고 하는데 그럼 어떡하라고. 지금 취소할까? 돈 돌려달라고 해. 겨우 5만 원에 나를 창피한 사람 만들어야 직성이 풀리겠어?
아니야, 됐다 됐어. 그냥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럼 오늘 저녁에 한우 먹으러 가는 거지? 나 지금 예약한다.
아내는 심각한 인터넷 중독자였고 인스타그램 맘카페 같은 곳에서 활동하는 것을 너무나도 좋아했습니다. 실제로 제 의견은 중요하지 않았고 맛있게 차려진 밥상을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 올리는 것에 만족했어요. 항상 한 번에 다 먹지도 못할 만큼 엄청난 양의 음식을 차려놓고 냉장고에 그대로 처박아뒀다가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런 사정을 모르는 다른 사람들은 저보고 결혼 잘했다고, 요즘 저렇게 내조 잘하는 여자가 없다며 부러워했지만 매달 식비로만 300만 원 넘게 낭비하는 아내를 보면서 점점 한계라고 느껴졌어요. 여보, 나 지금 퇴근했어. 진짜 너무 힘들고 피곤하다.
당신 퇴근했어? 나 아직 마트에서 장 보고 있는데 먼저 집에 들어가서 좀 쉬고 있어. 빨리 들어가서 저녁 해줄게.
나 오늘 점심도 제대로 못 먹고 일하느라 너무 배고픈데 그냥 대충 라면으로 때우지 뭐.
안 돼. 내가 맛있는 거 해줄 테니까 조금 기다려. 저녁에 갈비찜 하기로 했단 말이야.
갈비찜을 지금 이 시간에 준비해서 언제 해? 벌써 8시가 다 됐잖아. 자기야, 나 그냥 저녁 대충 먹고 일찍 씻고 잘래.
안 된다니까? 오늘 갈비찜 만들어서 사진 찍어서 올려야 돼. 맘카페 언니들한테 오늘 우리 갈비찜 먹기로 했다고 말해놨단 말이야.
그럼 재료만 사와서 내일 먹으면 되잖아. 나 진짜 너무 허기지고 피곤해.
그러니까 집에 가서 먼저 씻고 쉬고 있어. 내가 금방 가서 해줄게.
핏물 빼는 것만 1시간 걸리잖아? 10시 넘어서 밥 먹으라는 거야?
아, 좀 애처럼 징징거리지 좀 마. 저녁 좀 늦게 먹는다고 뭐가 어때서 그래? 오늘 꼭 갈비찜 만들어서 사진 찍어야 한다고 했잖아.
아니, 당신은 내가 배고프고 피곤한 게 중요해? 아니면 맘카페 아줌마들한테 사진 찍어서 보여주는 게 중요해?
둘 다 중요하지. 여기서 그런 말이 왜 나와?
내가 볼 때는 당신은 나한테 아무 관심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뭘 먹고 싶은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 전혀 관심이 없어.
무슨 소리야. 오늘따라 진짜 이상하네. 갈비찜을 해준다는데도 왜 난리야? 남들은 해달라고 해도 안 해주는 건데 나 같은 여자가 어딨냐?
내가 언제 갈비찜 먹고 싶다고 했어? 하루 종일 일하느라 끼니도 못 챙겨 먹어서 피곤하고 허기지다고 했잖아. 너는 너가 사진 찍고 싶어서 음식을 만드는 거지 나를 위해서 만드는 게 아니야.
말 진짜 이상하게 하네. 지금 내가 문제라는 거야? 별일 아닌 일에 이렇게까지 화낼 일이야?
나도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먹지도 않는 음식은 산더미처럼 만들어서 사진 한 번 찍고 내다버리고 정작 내가 배고플 때는 신경도 안 쓰더라. 오늘부터 생활비 카드 정지야? 마트에 장 보러 가거나 꼭 필요한 돈 있으면 그때그때 이체해줄게. 불만 있으면 이혼하던지 알아서 해.
뭐? 이혼? 너 지금 말 다 했어? 내가 당신을 위해서 직장도 그만두고 전업주부로 살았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고?
말 다 했고 내 핑계 대지 마. 너가 그렇게 살고 싶어서 맘대로 한 거니까. 그리고 저녁 밖에서 먹고 들어갈 테니까 갈비찜을 하던 말던 맘대로 해.
그렇게 저는 아내의 생활비 카드를 정지시켰고 아내는 도저히 참을 수 없었는지 자기가 이혼하겠다며 짐을 싸들고 나갔습니다. 아내의 저런 태도에 너무 지쳐 있어서 이혼하던 말던 솔직히 상관없었어요. 하지만 이틀 후에 집에 다시 돌아온 아내는 앞으로 아껴 쓸 테니 생활비 카드를 다시 달라 하더라고요. 저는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일 없으니까 이혼하고 나가라 했고 울면서 나갔습니다. 장인 장모에게 전화가 불이 나도록 걸려왔지만 전부 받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아내가 잘못을 구하고 180도 바뀐 모습을 보여준다면 모를까 이혼은 피하기 힘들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